안녕하세요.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. 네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, 배달의 민족에서 시행하고 있는 간식 자판기 오픈 이벤트입니다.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맛있는 간식이 보이시잖아요. 어, 골라보세요. 이 중에 하나를 골라서 이제 구매하실 때요, 오백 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거예요. 배달의 민족에서 이 오백 원에 먹을 수 있는 쿠폰을 제공하거든요. 저는 일단 다이제스티브 이 과자를 선택했답니다. 어, 다이제스티브 과자가 이름이 바뀌었다고 들었는데 줄여서 다이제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다이제라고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일단 아무튼 여기에서 지금 당기시는 간식을 고르셔서요, 쿠폰을 다운받아 주시고 그 다음에 배달의 민족 어플 하단에 장보기 쇼핑, 장보기 쇼핑, 그 다음에 씨유를 눌러주세요. 다른 편의점 안 되고요. 씨유 편의점만 됩니다. 해서 픽업, 픽업으로, 배달 아니고 픽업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. 제가 이거 방금 전에 해봤는데요. 픽업 신청했을 경우에는요, 약 세 시간 이내에 어, 찾아가야 돼요. 어, 직접 가서 가져가야 됩니다. 그 시간이 초과해버리면은 다시 취소 처리가 되기 때문에 꼭 시간 엄수하셔서 저렴하게 간식 가져가시길 바랄게요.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예를 들어서 곰표, 나초, 오리지널 삼백 원 보이시잖아요. 근데 어, 픽업 주문 결제 시 봉투값 이백 원이 추가되기 때문에 오백 원짜리로 드실 수 있는 거예요. 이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. 예. 어, 이 블로그 보시면요, 맨 하-, 하단에 배달의 민족 이벤트 링크 걸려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일단 이 블로그, 이 블로그 링크를 제 고정 댓글에 올려놓을게요. 그래서 오늘 이제, 어, 휴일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뭐 간식이 당기시는 분은 이 영상 보시고, 음, 저렴하게 간식 한번 가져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어, 그리고 제가 이제 연이어서 또 하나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, 그 다음 이제 화면에서 보실 수 있는데요. 커피베이를 이제 신규 가입하게 되면은 복숭아 에이드를 무료로 한 잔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 제가 연 이어서 바로 그 다음 영상에 보여드릴 거니까요. 영상 이어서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